노래 틀어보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비율 16대 9 비율 가운데다 맞춰놓고 생성형 확장할게요. 그럼 여기 채워지겠지? 아이돌 목소리 같죠? 목소리 꽤 괜찮아. 근데 쓰진 못한다는 거. 디키드에 등록은 못한다는 거. 잘 나왔죠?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고 약간 개방되어 있는 느낌에 이게 제일 많이 개방되어 있는 느낌이야. 사진은 괜찮은 것 같고 약간 레트로 느낌이 좀 더 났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약간 캐릭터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 레트로 느낌의 가운데 여자 10대 한국 소녀가 10대 한국 케이팝 소녀가 눈을 감고 양 손을 깍지 끼고 기도하는 모습인데 손 안에는 반짝이는 무언가를 쥐고 있고 그게 빛났으면 좋겠어. 자, 여기에다 붙여 넣어 볼게요. 완전히 이제 좀 깔끔한 프롬프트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 한번 해볼게요. 우진 음악으로, 라이브용 음악으로, 여기에 뭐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나올진 모르겠어. 한번 틀어볼게요. 안 나오면은 레퍼런스는 빼고 만들어 놓고 여자는 전신이 다 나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냥 전신이 다 나왔으면 좋겠어. 뭐 이런 식이야. 원하는 게 이런 느낌이긴 한데 다르게 또 나오는지도 봐야겠다. 기다리기 아까우니까 이건 그대로 놔두고 이 밑에다가 이 프롬프트대로 그림 그려줘. 여기도 한번 돌려놓을게요. 이것도 돌려놓고. 안 나올 것 같지? 제대로 나왔는데, 아, 기도 드려야 될 것 같이 나왔네. 이건 또 안 나오네. 요즘 이렇게 멈춰 자꾸. 아, 여자 캐릭터가 이런 느낌이 아니야. 여자 캐릭터가 이런 느낌이 아니란 말이지. 실제 사진처럼. 다시 돌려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오, 깜짝이야, 씨. 야, 씨, 이게 어딜 봐서 10대 소녀의 케이팝 모습이야. 이런 손 주름 보소. 아, 나, 아, 트로트. 아유, 이거 어떻게 하지? 안 되겠다. 이뻐야 해. 이거 어떡할라 그래. 이거 상태 이거 이래서, 아유, 야, 이거는 씨. 야, 왜 그럴까? 아유, 씨. 이게 이미지는 맞아요. 어머니, 이게 이미지 맞는데요. 야, 이게 이렇게 가시면 안 되거든요. 아휴, 어머님이 한 시간 타로 봐주시고 5,000원 받으실 것 같은데 지금. 아, 이게 내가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 이게 어디 한국 교복. 야, 오늘 총체적 난국이네 오늘. 야, 레퍼런스 필요 없어. 만들어줘. 아유, 야, 안 해, 안 해. 아, 스트레스 받아. 아씨. 어머니 손에 주름 있으시잖아요. 10대 소녀고요. 케이팝인데 너 나랑 싸우자. 에이, 싸우긴 왜 싸워? 무슨 일이 있었어? 나랑 편하게 얘기해봐.
자아가 있는 것 같은데? 본체 꺼버릴까? 아유, 이거 또 징그럽게 많이도 만들었네. 얼굴 다 똑같은데, 씨. 아유, 한 명만 있으면 돼. 오늘 왜 그냐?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한 거냐? GPT, 씨, 이거야. 왜 자꾸 한복을 입혀? 교복이잖아. 자, 이거 놔두고. 아, 이거 지금 나루토냐고. 지금 주술 이거 차크라 지금 이거 왜 손 이러고 있냐고. 손 이거라고. 그 왜 이렇게 많냐고. 왜 이렇게 쓸데없이 많냐고 징그럽게. 그래서 어쨌든 이거야. 근데 손 모양이 이게 아닌데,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걸 레퍼런스로 쓸 수가 없는데. 근데 얘네보단 나은데. 야, 이거 너 왜 이거 쓰고 있지? 야, 교복 어디 갔냐? 교복이라고 내가 안 했어? 교복 입고 있어. 그래, 교복을 내가 안 했어. 그래, 교복을 안 해서 그런 거야. 그래, 맞아. 교복을 안 해서 그래. 그래, 이제 잘 나오기 시작하네. 근데 이 뒤에 다 필요 없어요. 교복을, 야, 눈빛이 마음에 안 드는데 이분 약간 개심. 자, 이제 GPT 나와. GPT. 이런 교복을 어디서 입어요? 손에 주름이 있다니까요, 지금. 손이 지금 굳은 살이 많으시다니까요. 이 손이 이거 봐요. 손이 이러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손에 주름이 왜 이리 많아? 나이가 10대라니까? 돌려놓고 교복이 없나? 이게 레퍼런스 때문에 그래. 이제 레퍼런스 없애면 돼. 이제 잘 나오겠지. 자, 이제 잘 나올 거야. GPT도 잘 나올 거야, 이제. 아, 아바타를 만들어 주셨구나. 매끄럽네, 여기 접히는 부분이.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엘린님이나 이제 다른 분들이 원래 이제 suno 쓰거나 하면 왜 나는 곡이 잘 안 나오는데 저 인간은 잘 나오나요? 이런, 했는데 이제 나오지, 이제. 이 모든 AI는 누구에게나 평등하다. 나만 그런 게, 아이고, 씨, 아유, 아유. 혼자라는 단어를 모르나? 넌 죽었다. 너는 GPT는 안 볼게요. 보면 화날 것 같아가지고. 자, GPT는 똑바로 안 나올 것 같아. 그냥 느낌이 그래. 느낌이. GPT는 진짜 사람처럼 보여야지. 그리고 정면이야. 자, 요거 마지막으로 GPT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이거 방법 없습니다. 그냥 제가 만들어야 됩니다. 8시간 가나요? 지금 8시. 야, 씨. 내가 지금 음악이 몇 분도 안 돼서 나왔는데 지금 또 이 이미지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거 봐요. 지금 캐툰주님 이 정도로 이미지에 지금 진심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뭐지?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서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고? 이젠 아예 안 만들어주네요. 오케이, 끝났다. 너 내 미련을 안 가질 거야. 자, 나왔죠? 자, 이거 뭐 자, 피사체 선택합니다. 이 정도로 힘든 거예요, 캐툰주님. 아씨, 손이 여기 있으면 되겠니? 내가 만든다. 내가 만들어. 어쩐지 요즘 방송이 수월하다 했어. 방송이 좀 수월하더라고. 그럼 그렇지. 내가 만들지 뭐. 뭐 어렵나? 이러려고 뭐 포토샵 쓰고 하는 거지 뭐. 자, 지금 만들어야 되는 곳이 더 많기 때문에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포토샵은 더 안 믿지. 포토샵에서 그려달라 그러면은 오늘, 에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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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보기 좋아요. 아주 뭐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은 내가 아까 전에 많이 화났던 걸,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세요 여러분. 이 그림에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건 포토샵 강의가 아니고요. suno AI를 만드는 건데요. 노래를 만드는 건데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근데 하필이면 또 까만 배경 화면이라 피사체 선택을 해보면 피사체가 잘 잡힐지 모르겠어요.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게 뭔 줄 알아? 이런 느낌이었거든? 이런 느낌이었다? 왜 이게 뜬금없이 이렇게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약간 좀 뉴트로 느낌이 조금 나게 만들려고 했어. 그래서 겉에다 이렇게 획 집어넣고 하려 그랬는데 자신이 없네. 오늘은 자신이 없어. 그게 원래 뭐였냐면 <laughs> 누구인간가? 눈깔 왜 이러지? 여기가 달인가 보다. 이게 왜 이러냐고. 눈깔 한쪽이 왜 이러냐. 달 위치 오지네. 달아달아 밝은 달아. 오늘 뭐가 자꾸 달 필요 없지. 내가 원래 달 필요 없었어. 달이 원래 어디 있을라 그랬냐면 여기 있을라 그랬어. 아닌가? 달이 원래 여기. 달 원래 여기 있을라 그랬지. 이런 느낌이야. 자, 봅시다. 자, 정신 다시 멘탈 부여잡고, 자, 여러분들 열심히 다시 해야죠. 자, 이렇게 해서 안 돼? 자, 원래는 여기 쓸라 그랬지. 달은 여기 있고, 여기는 지워줘. 원래 지울라 그랬어. 달 지우고. 아씨. 아유, 또 느리네. 왜 그럴까? 달을 지우라고. 달을 꽃으로 왜 바꾸는데? 꽃 괜찮나? 꽃 이상한데? 이것도 필요 없는데? 달을 또 만들어줘? 자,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지워서. 오늘은 모든 AI가 나를 힘들게 만드네. 뭐 하나 딱 제대로 되는 게 없네. 달을 지우고 하면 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달을 지우고 거기를 그냥 생성형으로 채우면 잘 나올 겁니다. 그러면 아주 잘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당황하면 안 돼요. 이런 걸로 화내기 시작하면 이 AI 가지고 이제 작업을 못 합니다. 한 며칠은 안 봐야 되거든요. 잘 될 거야. 혹시 한번 볼까? 아, 이거 안 나온다 그랬지? 아예 안 만들어주고 그래. 그래, 알았어. 달을 또 만들었네. 달이 계속 나와. 달이 이번엔 눈깔 밑에 있네. 정확하게 눈에 있어. 계속 눈에 있어. 이게 원래 한 번에 지워지는데 왜 이럴까? 자, 그러면 자, 얘 어디 갔지? 이 왜 나 이 포토샵도 이게 왜 이렇게 없어졌을까? 이게 몇 개가 있거든요. 이게 내용 인식이 아닌데. 아무튼 뭐 이렇게 하면 또 될 수도 있어. 못 믿어오니까 자, 못 믿었겠어. 자, 이 믿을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원초적인 방법 가야지. 원초적인 방법. 짜잔! 됐지? 50%로 불투명도 주고 짜잔. 어때요? 감쪽 같죠? 됐지. 이 정도면 됐지 뭐. 살짝 티나는 것 같네. 또 이런 것도 거슬려 해. 쥐뿔 제대로 만들지도 않으면서 또 거슬려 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손가락 둘로 비벼줘야죠. 자, 이렇게 만들었어. 자, 봅시다. 이렇게 하고 생성형 채우기 해봅시다. 설마 이렇게까지 했는데 또 달 나와? 이때 또 달 나오면 그냥 달 해야 돼. 이렇게까지 했는데 달이 나올 수가 없지. 그래. 자, 얼마나 깔끔해요. 너무 이쁘죠? 뭔가 약간 메시지도 있어야 돼. 뭔가 여기에 오늘은 제가 약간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저만의 정신세계를 여러분들 티를 한번 내볼게요. 그런 줄 알고 계세요. 이렇게 하고 이것도 무슨 색으로 해야 되냐. 요런 감각도 있어야지. 요런 거 딱 흰색으로 딱 이렇게 해주고 감각이 있잖아. 감각이 있잖아. 그럴싸하잖아. 그리고 요런 데에다가 이제 뭐 막 메시지 있는 척 이제 만들어야 돼. 뭐 막 되게 숨긴 그런 거 뭐라 그래? 약간 클리셰처럼 약간 숨겨놓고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막 여기다 이렇게 만드는 거지. 응? 만들고 클리셰 이게 너무 작으면 너무 또 크면 이 약간 티내는 것 같아. 없어 보인단 말이야. 요 정도 만들어주고 또 뭐 여기다 뭐 할까? 여기다가 우리 그동안 방송에서 있었던 Easter egg. 아씨 정우님, 아 진짜 너무 좋아. 엘리제를 위하여 뭐 이런 거 해. 여기다 하고 또 뭐 있어? Easter egg. Easter egg라는 말을 알아? 고급지네. Easter egg 막 씨 이런 거 써. <laughs> 졸고 있어? 지금 내가 얼마나 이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 지금 잠이 옵니까 지금? Easter egg가 뭐예요? 또 요런 것도 모르시는구나. 여기다가 뭐 할까? 뭔가 이 음악이 뭐였지 아까? 무슨 음악 제목도 모름. Suno 제목이 아까 뭐였어? Moonlight Drive, Moonlight Drive 요런 거 집어넣는 거야. 요런 거 있어 보이게. 이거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해놓고 뭐 이런 거 더 집어넣어. 이런 거 집어넣으면 이제 있어 보이는 거야. 뭐 설명이 필요 없다 이거지. 그냥 네가 이것만 보면 다 알 수 있어 이런 느낌이야. 어딨어? 이런 느낌이야. Easter egg는 장난이니까 다 지우고. 그래도 약간의 작품성을 또 욕심을 부린다. 또 어떻게 부려? 이렇게 부리면 돼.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 있어 보이겠다. 이런 거 딱 지우고 괜히 코드 같은 거 막 남겨놓으면 돼. 자, 뭐 더 여기다 뭐 더 넣을 거 없을까? 아, 여기에 이런 거 넣어야지. 맞아. 내가 이 이미지 좋아가지고 가지고 있는 게 있어. 가지고 있다기보다 내가 눈독 들인 게 있지. 봐봐요. 이런 이미지 한두 개 들어가면 갑자기 그림이 약간 얘네 약간 뭔가 되게 힙스러운데 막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어. 이런 거 갖고 오는 거야. 이거 뭐 저작권이 어디 있어? 다 AI가 만든 건데. 가지고 오고 막 이런 거 막. 근데 해골은 약간 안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막 갖고 와. 아예 아니야, 이건 좀 못생겼다. 이 가지고 와 이런 거. 이거 어떻게 써? 이거 잘린 도마뱀, 용인데 도마뱀처럼 꼬리 잘린 거 이거 귀엽죠? 피사체 선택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제대로 이렇게 선택 안 된단 말이야. 이거 노가다 하는 거야. 하트 챙겨오고 뿔 제대로 다 가지고 왔는지 보고요. 요런 데 필요 없잖아. 그리고 요런 건 필요해. 딱 갖고 오고 또 뭐 가지고 왔으면 좋겠어? 하트 가지고 와야지. 한 두어 개 갖고 와. 요렇게 해서 컨트롤 C, 요렇게 해서 컨트롤 V, 요런 것도 요렇게 해서 갖고 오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약간 그림이 약간 더 튀었으면 좋겠어. 요 지금 우리가 획이 하얀색, 흰색 획이 좀 보이니까 그런 거 이제 느낌 살려서 같이 가지고 오는 거죠. 요렇게. 근데 또 그냥 가지고 와? 얘 그냥? 아이, 그러면 또 너무 티내는 것 같잖아. 죽이는 거야. 이렇게. 이거 음악 만드는 방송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되니까. <laughs> 뭔데, 뭔데. 강도 막 가지고 오고. 그러면 이제 AI가 요 정도면 인식을 했을지도 몰라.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뭐 그런 거 해보는 거야.
요런 데다가 요런 데다가 이제 A를 한번 써보는 거지. 귀여운 스티커. 딱 요렇게 해봤을 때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미쳐 돌아가네. 야, 어딨냐 스티커? 스티커를 그냥 이미지에다 붙여놨네. 이러면 이제 의미가 없지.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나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아까 흰색 바를 내가 어디다 했지? 아, 여기다 했지? 흰색 바도 이렇게 조정하는 거야. 씨. 그냥 있어 보이잖아. 무슨 뉴스가 나와? 계엄 선포? 잠깐만, 나 이거 하고 있을 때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무슨 말이지?